갑니다, 갑니다. 드디어 가파도. 하, 너무 덥다. 지금 두 시 반인데 지금 한 시간, 한 시간 남았어요. 한 시간 동안 뭐하노 우리? 뭐하냐고?
다이소 쇼핑.
아, 다 했어. 쇼핑. 아, 좋아.
다이소 가야 돼요, 우리.
아, 좋아, 좋아, 좋아.
잊으면 안 돼.
오늘 제주 폭염경보 최고 삼십오 도 이상 야외 활동 자제. 충분한 물 마시기를 건강에 유의하 바랍니다. 이런 날 우리 키 나왔다.
이런 날이 가파도라니.
지금 시간이 삼십 분 남아갖고 할 게 없어갖고 송악산을 갔다 올지 삼박산을 갔다 올지 그냥 밀밀 한 그릇 때릴지. 근데 할 거 없어서 맨날 먹는 거 좀 아니잖아, 그치?
맞지?
눈치 배도 고프는데. 그래서 송악산 잠깐 갔다 옵니다. 날씨 좋은 날 경치 죽이는데 원래. 죽이네. 오! 형제섬, 형제섬 이쁘잖아 지금 이런 날씨에도.
이야.
아,
죽이네.
여기가 바로 송, 송악산. 송악산 올레 코스. 여기 진짜 예뻐요 저기. 그리고 형제섬. 우리가 좀 이따가 가야 될 마라도는 요 뒤에 잘 안 보이네. 아무튼 아, 날씨 좋네. 죽이네. 가파도까지 가는데 한 십 분 걸리겠네. 십 분. 도착하니까 가자마자 우리는 자전거 탈 겁니다. 자전거. 자전거. 가파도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와, 내가 볼 때 한 삼 분이면 도착해. 삼 분. 근데 오늘 파도가 좀 너무 센 것 같아. 네. 가보자. 근데 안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완전 될 것 같아요.
드디어 가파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일단 자전거를 대여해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섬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가자. 야, 간다, 간다. 가파도로 자전거 타고 가야지.
밟고 있어요, 밟고 있어요.
안 좋으면 좋은다.
밟고 있어.
저라 힘들다.
밟고 있어요.
갑자기 발 젓고 있나? 어? 니 안 젓는 거 아이가 지금 졸라 힘든데?
<laughs> 적고 있습니다. 날씨 완전 좋아요. 그쵸?
어, 너무 너무 힘든데. 니 안, 니는 안 저으니까 괜찮. 나는 존나 힘든데.
아! 아! 선생님 너무 무거워요!
그래, 내가 이때까지 그래 졌다고.
선생님! 완전 무거워요! 선생님!
빨리 저으라고. 농땡이 치지 말라고. 끝나고 가볼까?
에? 아!
오오오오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인간적으로 우리 이거 자전거 안 뺐으면 어쩔 뻔했노?
그러니까 이 날씨에.
이제 걸어다니노 이거.
나 깨비 안 밟아요 페달.
지긴다! 야, 지긴다. 어쩐지 졸라 무겁다.
아니, 사장님, 제가 무게 무거운 게 아니라 사장님이 무거운 거예요.
줘라! 줘라!
나 여기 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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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 좀.
나 안 봤는데?
나도 안 봤어.
나도 안 맞네.
<laughs>
아, 좋다. 이거 빨리. 응?
어...
응?
어...
응? 햇빛을 이제 정면으로 보고 산다. 얼굴 다 씨 거지 되겠다.
괜찮순두.
다 타겠다.
괜찮순두.
어, 좋다.
아...
와! 이건 뭐야?
저요?
저! 가보자, 이!
한 방 다 돌았다고요?
어, 그런 것 같은데?
에? 벌써?
어, 그런 것 같은데? 한 바퀴 다 돌은 것 같은데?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십 분 걸렸나?
몰라. 우리 씨, 뭐, 레이스가.
그러니까 한 방 다
야, 한 바퀴 다 돌았다.
어, 맞네.
돌았다.
<laughs>
한 바퀴 다 돌았다.
<laughs>
에이, 금방 도노. 어떡하노?
몇 시야 지금?
지금 두 시 사십사 분.
뭐하노, 이제? 야,
카페 좀 들어가 있을까요?
카페 들어가자.
우리 한 바퀴 다 돌았어. 어, 가라.
일단 저 옷 좀 입고.
아, 아, 아!
어, 한 바퀴 다 돌았어.
한 바퀴 다 나왔다.
이거 반납해드릴까요?
하나 할까? 하나 하자.
네, 자.
야, 우리가 두 시에 왔는데 지금 두 시 오십 분 나가는 배 탑니다. 왜 자전거 타고 한 바퀴 하고 나니까 할 게 없어. 그냥 나갔어. 나가자. 탈출하자. 탔습니다. 예, 지금 우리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땀 보이나? 여러분, 칠월 이후로 가파도 오면 안 됩니다. 죽겠다.
너무 덥다 진짜.
바로 이제 일단 일단 너무 더워서 가파도를 탈출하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어요, 좀 전에.
지금 출발한다 바로. 우리 타자마자 타자마자 출발한다.
지금 바로 출발한다.
지금 두 시 오십 분.
야, 이거 놓쳤으면 한 시간 또 기다려야 되잖아.
맞아.
두 시 십오 분에 가파도 도착해서 한 바퀴 돌고 두 시 오십 분 차를 타고, 배를 타고 나가는 길이에요. 사람이 없어. 우리가 다 빌렸어. 있을 수 없어요. 가파도 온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없대요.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아무튼 색다른 경험하고 갑니다. 이제 우리 뭐하지?
뭐하지?
가파도, 가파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 것 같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역시 소뚜껑 삼겹살. 오늘 자전거 타고 체력을 너무 어, 낭비했기 때문에 체력 보충해야 되니까 소뚜껑 삼겹살로 마무리합니다.
안녕.
당연히 소주도 먹어야지.
맞지?